이십 세기 초 미국에 살았던 다니엘 맥카트니는 인간 컴퓨터라 불릴 정도로 놀라운 계산 능력을 보여준 실존 인물이다. 그는 머릿속으로 십삼짜리 수의 곱셈과 나눗셈을 몇 초 만에 해결했고 천구백삼십팔 년 엠아이티 테스트에서 기계식 계산기보다 빠른 속도로 정확한 답을 내놨다. 놀라운 것은 그가 특별한 수학 교육을 받지 않은 평범한 농장 소년이었다는 점이다. 그는 숫자들을 색깔과 모양으로 인식한다고 설명했는데 이는 현재 공감각적 사반트 증후군으로 설명된다. 달력 계산에서도 몇천 년 전후의 임의의 날짜가 무슨 요일인지 즉시 알아맞혔다. 그의 능력은 단순한 암기가 아닌 수학적 직관에 기반한 것이었고 복잡한 대수방정식의 해를 논리적 과정 없이 직감으로 찾아냈다. 하버드와 프린스턴 대학의 수학자들이 그를 연구했지만 완전히 해명하지는 못했다. 천구백오십 년 사망한 그의 사례는 인간 뇌의 잠재력을 보여주는 놀라운 실화다.